스윙 플레인이란 무엇인가요?
스윙 플레인이라는 얘기 많이 듣죠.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요. 스윙 플레인이 골프 스윙의 형성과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플레인이 뭐냐면 면이죠, 면. 스윙 평면을 우리는 면이라고 얘기하는데, 모든 어떤 선이 움직이면 동적인 상황이 되면 면이 되죠. 채찍질도 보세요. 들고 있을 때는 채찍이라는 선이지만 얘를 움직이면 어떤 면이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움직이면, 자, 면이 움직이면 면이 동적인 상황이 되면 입체가 되는 거죠. 부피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윙 플레인이라는 것은 골프 클럽과 골프채와 내 팔이 만들어내는 어떤 동적인 상황에서의 면, 이거를 우리는 스윙 플레인이라고 얘기해요. 그거 이해되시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채를 대충 이렇게 휘두르니까 요렇게 되는 어떤 원이 만들어지겠죠. 나를 둘러싼 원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그걸 이제 스윙 면이라고 얘기하는 거다. 그런데 키가 작은 사람이 휘두르면 어쨌든 상당히 땅에 닿으면 안 되니까 땅이라는 지점과 상대적 관계를 생각해 보면 상당히 플랫해, 평평해지겠죠. 키가 작은 사람이 움직이면 이런 평면이 만들어진다면 키가 큰 사람이 휘두르면 상당히 이렇게 되겠죠. 또 짧은 채를 가지고 휘두르면 짧으니까 상당히 업라이트, 그러니까 수직에 가까운 원이 만들어질 거고 스윙 평면이 만들어질 거고, 드라이버 같은 걸 치면 상당히 플랫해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평평한 원이 만들어질 거고. 그래서 흔히 골프 스윙을 할 때 네 스윙이 좀 누웠어 라든가 너무 서 있어 라든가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스윙 플레인이 굉장히 섰다, 굉장히 누웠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스윙 평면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스윙 평면이 깔끔하고 깔끔할 때 좋은 스윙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옆에서 저를 본다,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딱 깨끗하게 올라가서 깨끗하게 내려오면 어때? 칼을 검을 싹 베듯이 올라가서 쫙 베듯이 내려오면 좋은 스윙 평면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그렇게 이제 그 말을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보세요. 백스윙을 하는데 얘가 이렇게 올라갔어. 일단 스윙 평면이 이렇게 깨진 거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스윙 평면이. 이렇게 되면 스윙 평면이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 이렇게 하면 스윙 평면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때요? 깔끔해요. 이렇게 갔다 이렇게 해서 약간 날렵한 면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두툼하고 두리뭉실한 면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오면. 그죠? 그래서 스윙 평면이 날렵하다는 말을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려올 때 이게 검의 칼날이라고 생각하고 검을 이렇게 쥐었다고 생각하고 그걸로 쫙 누군가를 베듯이 내려온다라면 좋은 스윙 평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스윙 평면이 바라보는 바가 공이 날아가는 방향이겠죠.
내가 이걸 깡통을 이렇게 돌리고 있다고, 여러분들 향해서 이렇게 돌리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다 던지면 스윙 면이 만들어지고 그걸 그 궤도에서 던지면 일로 날아갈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돌리고 있다 던지면 절로 가겠죠. 이걸 이렇게 돌리고 있다 던지면 이렇게 가겠죠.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공이 날아가는 스타트 방향이 일로 가거나 일로 가거나 하고 있다 하면 궤도가 틀어진 거예요. 내가 깡통, 쥐불놀이를 하면서 깡통을 돌리다가 깡통을 돌리는 방향대로 어쨌든 날아갈 거 아니냐 이거죠. 근데 공이 이렇게 갔다는 얘기는 내가 깡통을 이렇게 돌리고 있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스윙 평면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스윙의 발전에서 중요한, 그러니까 스윙 평면이 바라보는 방향이 나의 공의 출발 각도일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내려고 하는데 공이 자꾸 일로 가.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건 다른 문제고요. 그러니까 내가 일로 보내려는데 자꾸 일로 가. 이거는 99% 궤도의 문제예요. 스윙 평면의 문제예요. 평면이 이렇게 형성된 거예요. 자꾸 일로 간다는 얘기는 내가 이렇게 돌리고 있는, 그 얘기 뭐냐면 이렇게 갔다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계속 출발각이 이렇게 가. 그러면 대부분 이거를 이렇게 가고 있다고 봐야지. 깡통을 이렇게 돌리다가 이렇게 던지고 있다고 봐야죠. 그래서 궤도를, 그러니까 공이 날아가는 각도를 딱 보면은 내 궤도가 올바른가 아닌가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두 번째는 팔로만 스윙을 하면요, 보세요. 팔로만 스윙하면 올라갔다 그대로 내려와요. 팔을 썼기 때문에 그대로. 근데 몸을 쓰는 좋은 스윙은 사실은 올라간 궤도보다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갔던 궤도보다. 왜냐하면 보세요. 줄다리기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내 팔로 당기면 그냥 이렇게 당기겠죠. 그냥 이렇게 당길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몸을 들어서 돌면서 가면 보세요. 약간 다른 각도로 만들어져. 내 몸이. 그냥 줄다리기를 하면 이렇게 당겨지지만 그게 아니라 팔이 아니라 몸으로 당기면, 자 봐요. 갔어요. 내 몸이 스타트하면서 채를 끌고 들어와. 그러면 실제 고수들의 스윙을 보면 이렇게 갔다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걸 보면 내가 팔로 스윙을 하고 있는지 몸 전체를 쓴 몸통 스윙을 하고 있는지를 구별해낼 수 있어요. 그리고 하수의 스윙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궤도가 달라지는 건 간대로 오는 건 그래도 괜찮은데 갔다가 그걸 벗어나고 들어오는 경우는 힘도 못 써요. 힘의 손실이, 에너지의 손실이 굉장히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 채찍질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들어오면 굉장한 에너지 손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궤도를 살피는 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궤도에 대해서 이해하셨죠? 스윙 플레인. 어쨌든 선이 움직여서 면이 만들어지는데 그걸 보면 골프 스윙의 상당 부분을 이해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